사람이 굉장히 긴급하고 또 다급한 일을 만나면 당황하게 되고 또 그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순간적인 판단력을 상실할 때도 있죠. 그런 상황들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종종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또 어쩌다가 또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그런 일을 겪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럴 때 뭔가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상황과 또 여건과 도움들이 있다면 참 고맙고 좋은 일이고 또 감사한 일이겠죠. 요즘 보니까 유튜브에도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기도 하는데 저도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한 번씩은 겪어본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응급차가 막 사이렌을 울리면서 지나갈 때 차들이 정말 흔히 말하는 모세가 홍해를 가르듯이 차들이 옆으로 쫙 붙어서 길을 터주는 그런 현장을 목격할 때가 있기도 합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아주 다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출산이 임박한 산모가 있다든지 아니면 경각을 다투는 긴급 환자를 이송해야 되는 상황이든지, 그래서 차들이 길을 그렇게 터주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신호에 상관없이 굉장히 그 사이렌 소리로 신호를 보내주니까 교통신호 체계에 상관없이 긴급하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변 차량들이 배려를 해주기도 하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한다거나 그 긴급 이송 차량에 방해를 놓는 일들이 있다면 사람들의 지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렇게 긴급 환자를 이송하기 위해서 정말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그것을 훼방하고 도움이 안 되고 저런 식으로 하면 참 몰지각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어떤 법이나 체계를 만들어서 우리 공동체 생활을 건강하고 또 원활하게 만드는 것, 그것은 필요하고 인류 역사의 어떤 계속되는 진보 속에서 그것들이 잘 다듬어져 왔기 때문에 공동생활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지만 그래도 질서와 안정이 유지되고 치안이 확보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법과 제도와 질서와 규범 같은 것들이 중요하고 좋은 것이지만 지나치게 거기에 매몰될 경우 어리석고 미련한 판단을 내리기도 하고 역효과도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긴급한 상황에 있어서는 기존에 일반적으로 유지되던 어떤 법이나 제도에 대해서 예외를 둬서 그런 것들이 처리되도록 하는 것이고, 우리가 앞서 언급했던, 나눴던 그런 교통신호의 체계에 대한 어떤 예외적인 적용, 이런 것들도 사실은 이런 긴급함을 위한 것이죠.
좀 우스운 얘기지만 우리가 개인적으로 막 배탈이 나서 긴급하고 힘겨울 때, 물론 차들이 다니는 경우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아무리 긴급해도 차들도 없고 한적한데 신호체계에 있어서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이라면 나는 열심히 이걸 지켜야 돼 하고 끝까지 버티고 서서 바지에다가 실례를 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 차가 오지 않는다면. 긴급한 상황이니까 뛰어가서 그래도 이렇게 빨리 처리를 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것을 융통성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지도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한다면 그거는 이해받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본의 어떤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기도 하겠죠. 이런 것에 있어서는 개인의 판단과 또 어떤 지혜와 자유로움과 여러 가지가 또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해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율법에 뭐라 기록되었고 네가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 그러니까 기록된 것을 네가 읽는데 분명히 읽었을 것이고 율법 선생이니까 네가 그 읽은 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죠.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그냥 읽는다고 다가 아니죠. 암기한다고 다가 아니라 그 내용과 의미를 네가 정말 잘 파악하고 있느냐. 그것도 담겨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얘기하죠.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주 정답을, 완벽한 답을, 그죠? 율법의 핵심을 어쨌든 얘기를 했습니다. 말은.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네 대답이 옳도다. 근데 거기다가 말을 더 붙이세요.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네가 그렇게 읽었는데 참 잘 읽어냈다. 제대로 핵심을 파악했다. 그런데 영생에 대해서 물었지? 이를 행해라. 그러니까 네가 믿는다면, 그렇게 알고 있다면, 그게 옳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사는 것은 동전의 양면처럼 당연한 거다. 그러면 네가 살 거다. 너는 영생을 얻고 영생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인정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예수님이 완벽주의를 얘기한 건 아니에요. 실수도 허물도 없고 그냥 그거를 완벽하게 하면 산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렇게 추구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그때 예수님이 얘기를 하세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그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것을 버리고 갔다. 거의 죽은 것이라고 했으니 딱 봤을 때는 이건 죽은 사람과 방부를 한 거예요. 죽었다고 판단할 수도 있는 상태겠죠. 그런데 아주 불행 중 다행으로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봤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일어나요. 봤으면 이게 참 마침 때마침 그래도 다행이어야 하고 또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았겠지만 그 제사장은 그 길로 내려가다 그를 보고 피해서 지나갑니다. 피해서. 근데 제사장이 지나가서 이제 큰일 났다, 끝났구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근데 또 다행히 한 레위인도 그것을 지나가요. 레위인도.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왜 그랬는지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은 없어요. 다만 율법 교사는 어떤 사람이냐? 보통 레위인들일 수 있죠. 그리고 바리새인들일 수 있죠. 다 겹쳐져 있을 수 있어요. 레위인 중에 제사장이 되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은 또 레위인들은 아론의 직계 혈통이 아닌 사람들은 성전에서 제반 사무를 담당하기도 하고 성전 문지기도 하고 그렇게 안 되는 사람은 또 백성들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살기도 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다 일맥상통하죠. 일맥상통하죠. 다 스승, 율법 선생들이고 지도자들이죠. 근데 그들이 지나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율법 교사가 자기랑 대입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상황이죠. 한편으로는 율법적인 기준으로 보면 이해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왜냐? 시체에 손을 대면 제사 직무라든지 성전 직무라든지 담당하는데 부정한 사람이 되니까 율법의 율례에 의하면 어떤 예법, 정결 예법에 의하면 그냥 그것을 이미 죽었으니 이런 식으로 합리화시킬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 있어서는 이 사람은 하나님께 뭔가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지 그렇지 않으면 이런 비참한 일을 당할 수가 없다. 뭔가 인과응보적인 시각들, 단순 도식적인 생각들, 하나님을 잘 믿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 라는 그런 사고들. 오늘날에도 그런 사고의 유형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지 무슨 고난과 어려움이 나와. 기도가 부족하고 하나님 제대로 안 믿어서야. 이런 식으로 단편적으로 얘기한 거.
예수님께서도 이런 관련해서 얘기하셨죠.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을 때 그 사람들이 너네들보다 뭐 더 죄가 많아서 죽은 거 생각하지 마. 그렇지 않아. 인간 사회에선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인간들의 어떤 부족함, 실수, 잘못, 그릇된 선택, 판단, 뭐 여러 일들이 다 얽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에 기본적으로 부여해 주신 물리적인 법칙과 이런 것들을 거스렸을 때, 예를 들어서 건축을 하는데 어떤 들어갈 재료들을 빼먹고 지었을 때 그 지은 사람이 만약에 기독교인이라고 막 열심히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지었어 라고 말했다 할지라도 건축물의 내부 구조에 들어갈 필이 들어갈 철근들을 빼먹고 이랬다면 그거는 무너지죠. 자칫하면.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우리가 잘 사용하고 다스리라고 하시고 물리적인 법칙들을 부여해 놓으셨고 그 질서 체계 속에서 건강하고 누리게 살려고 하셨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거스려서 하면 당연히 문제가 다가오죠. 문제가 다가오죠. 일반적이고 상식적으로 통용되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순리죠. 법칙이고. 여하간 이런 상황 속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들도 지나친 종교적인 관념이나 아니면 단순 도식 속에 사람들의 심리 구조 속에 깃들인 이런 유의 사고방식으로 뭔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여하간 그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뭐 구태의연하게 뭐 이런저런 뭐 구차하게 말할 것도 없이 레위인이고 제사장인데 곤경에 처한 사람을 보고 도망갔다는 얘기죠. 그냥 갔다는 얘기죠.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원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이방 민족과 혼합됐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방인 취급한 거죠. 어떻게 보면 개처럼 취급한 거죠. 그러니 이 사람들의 어떤 대비 속에 뭐가 옳은지를 예수님이 선명하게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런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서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다 그랬어요. 어떻게 이런 일을 겪을 수가 있을까? 아유, 저 사람 어떡하냐. 내 몸처럼 여긴 거예요. 내 몸처럼. 너무 딱한 거예요. 처절하게 돌보는 사람도 없이. 그래서 가까이 가서 살핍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어줘요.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일종의 의료적 행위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리고 자기가 타고 가던 짐승에서 내려서 자기 짐승에 태워요. 그리고 주막으로, 오늘날로 치면 숙박업소죠. 거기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그랬어요. 돌보아 주었다.
그리고 이튿날 주막주인에게 자기의 돈을 줘요. 자기 돈을 주면서 이 사람을 좀 돌봐줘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아주겠다. 자기처럼 여기는 거죠. 이 정도만 해도 됐는데 돈까지 주고 또 내가 돌아와서 갚아주겠다고 신신당부를 하고 떠납니다. 예수님이 그러고 나서 말씀하시죠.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때 사마리아인이 얘기합니다. 그 율법교사가 얘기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약간 의미심장해요. 자비를 베푼 자 맞는 대답인데 사마리아 사람이요. 차마 이렇게 못한 거예요. 제사장, 레위인도 아니고 사마리아 사람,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마리아 사람, 똑같은 언어를 쓸 수 없었던 거예요. 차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산다라는 것, 그것의 의미를 예수님이 명확하게 밝혀주신 거예요. 율법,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기준 얘기하지만 지금 이 당시에 안식일에 있었던 여러 다른 사건들과 또 연결해서 보더라도 그 당시 율법 선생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적 율법의 어떤 기준만을 강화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굉장히 내세웠지 그 안에 있는 참된 의미들을 상실한 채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기만 급급했고 그 반대급부적으로 자신들의 우월성과 올바름과 정당성과 의로움만을 내세웠지 진정한 내용이 빠져버렸다는 거죠. 앞서 율법 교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얘기했지만 정작 사랑이 빠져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겁니다. 사랑은 쉽게 말해서 움직이는 거야. 사랑은 행동하는 거야. 너 사랑이 있는데 행하지 않을 수 있겠니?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네가 하나님 사랑하면 표현하지 않을 수 있겠니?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네가 하나님 사랑해? 그러면 네 형제와 이웃을 사랑해야 돼. 그게 율법의 핵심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데 보이는 사람도 형제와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떠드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에 율법 교사들, 많은 지도자들이 율법의 주인 행세를 하고 굉장히 능동적으로 율법을 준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굉장히 수동적이고 율법의 정신을 훼손하고 있었고 주체적이고 주도적인 삶을 살고 있지 못했던 거예요. 자신들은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오히려 율법에 얽매이고 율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조상들의 유전으로서 또 정리하고 고안해낸 여러 세부 조항들이 오히려 율법을 삼켜버렸고 율법의 정신을 삼켜버렸죠. 그래서 자주적이고 자유로운 성질이나 특성을 가져야 되는 그런 주체성을 상실해버리고 이런저런 그냥 세부적인 조항들에 얽매여서 너 그거 지켰어 안 지켰어? 이렇게 했어 안 했어? 안식일에 예수님이 손 마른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막 병든 자를 고치고 이래도 안식일에 왜 그런 일을 하고 자꾸 어떤 행동을 하고 액션을 취하냐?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지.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에서 지독하게 율법을 지키는 이 보수적인 율법주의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되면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눌러요. 이방인에게 부탁한다고 해요. 나 몇 층 올라가는지 좀 눌러달라고. 물론 부탁할 수 있는 거죠. 작은 거죠. 해줄 수 있죠. 그런데 자신의 어떤 그거를 빙자해서 신뢰를 하는 거죠. 자꾸. 그건 사실은 율법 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매몰되어져 버린 것이죠. 오늘날에도 하나님 잘 섬기고 봉사하고 헌금 드리고 예배하고 좋습니다. 훌륭한 거예요. 그렇게 해야죠. 오늘날에는 어떤 면에서는 정말 그런 열정마저도 너무 사라져버린 그런 문제들도 있긴 있습니다. 뜨겁게 기도하는 것, 예배에 힘쓰는 것, 봉사하는 것, 하나님 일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 이런 열정도 너무 사라져버린 그것들을 오히려 안 하면서 신앙의 자유함이라고 합리화시키는 그런 요소들도 있죠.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자기 주체적인 주도적인 자유로운 신앙의 어떤 생명력과 능력을 갖지 못하고 계속 얽매이는 거죠. 이거 했어, 안 했어? 이렇게 했어, 안 했어? 이거 드렸어, 안 드렸어? 봉사했어, 안 했어? 너무 그런 것에다가 자신의 신앙적인 패턴을 종속시키는 문제들, 이거는 잘못입니다. 사실은 그것들의 핵심은 뭐냐면 자기 주도성을 갖지 못하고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안 했기 때문이야. 자신이 그렇게 삶의 내용을 건강하게 살아가지 못한 것을 기도 안 했기 때문이야 라는 것에다 갖다 붙이는 거죠. 사실은 구약시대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 말씀하셨듯이, 야, 기도하지 마. 성전 제사 드리지 마. 내가 이 피를 마시고 이 고기를 먹겠냐? 다 내 거야. 가서 똑바로 살아. 고아 과부를 압제하고 학대하지 말고, 임금 떼먹지 말고, 이웃을 자꾸 훼방하고 편법으로 돈 써서 법 그냥 피해가지 말고 가서 똑바로 살아. 오히려 기도 안 하고 그렇게 사는 게 더 나아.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오늘날에도 우리의 신앙적인 주체성과 삶의 내용들을 결여한 채 기도 안 했기 때문이야. 헌금을 내가 11조를 빼먹었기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다 거기다 갖다 붙이는 거죠. 내가 봉사 안 했기 때문이야. 좋은 건데 좋은 거를 자기 책임을 회피하는 방편으로 쓰는 문제들이 있는 거죠. 이게 왜 그러느냐? 자기 책임성을 자꾸 벗어 던지는 거예요. 직면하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건 완벽하게 살려는 뜻이 아니에요. 실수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갈등이 될 수도 있고, 신앙을 바르게 가지고 이렇게 책임성 있게 살려다 보니 막 또 한편으로는 유혹이 다가오기도 하고 갈등도 되고 이 속에서 또 때로는 실수도 하고 넘어질 때도 있고, 그렇지만 다시금 하나님하고 일어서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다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고, 이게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는 그런 생물인데 죽은 화석처럼 자꾸 만드는 거죠, 신앙을. 그래서 자꾸 외부에다가 만드는 겁니다. 공동체적으로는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공동체적으로, 집단적으로는 외부에 자꾸 저 믿지 않는 것들, 저 못된 것들, 이런 식으로 외부에 어떤 적을 만들어가지고 자신들의 결집만을 강화시키고 공공성을 갖고 사회에 들어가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건강한 공동체성을 구현하면서 살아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놓고 자기들끼리만 정확한 것들, 우리 교회는 화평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다 만들어 놓고는 건강한 삶의 열매, 빛과 소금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서 그냥 없어요. 녹아져서 어우러지는 소금이 돼야 되는데 자기들만 짜가지고 자기들끼리만 모여있고 외부적으로 누가 오면 접근도 못할 지경이 되어버리고, 이건 문제가 심각한 거죠. 왜 그러느냐? 책임 회피입니다. 사실은 깊은 내면을 들어가면 주도성을 가지고 주체적인 생각 속에서 삶의 현장 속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실제적인 방법이라는 거, 오늘날. 이것을 상실한 거죠.
자기 주도성을 회복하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주도성을. 그냥 제도나 어떤 공동체의 어떤 습성들, 어떤 몇 가지 봉사나 뭐 헌금 드리는 것들 이 자체에만 그냥 거기다 신앙적 의미를 결부시켜가지고 그걸로 끝 하지 말고, 그것도 다 좋은 거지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죠. 그게 없으니까 자꾸 그냥 제도화시키고 어떤 그냥 프로그램화시키고 어떤 수준의 어떤 프로그램을 완수하면 신앙적으로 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처럼 착각을 하고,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는 정말 현장에 들어가서 건강하게 살아내는 공동체성은 상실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패턴으로 신앙을 귀결시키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간다라는 것, 자기 주체성과 주도성을 시급하는 것이, 회복하는 것이 시급하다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실을 직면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내게 주어진 삶을, 환경을, 상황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내 이성과 감정과 의지의 총체, 전인격적인 삶을 통해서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구현해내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 삶이 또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는 것이고, 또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화목하고 또 서로 힘을 나누고 주고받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의 법을 잘 알고 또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거기에 그것을 표면에 자꾸 내세우면서 책임을 거기에 전가시키지 말고 자유롭고 능동적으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한다라는 것은 실제적인 삶을 통해서 긍휼과 연민으로서 또 삶의 실천으로서 드러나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오히려 힘과 또 능력과 지혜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주님은 우리를 또한 바라봐 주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약함과 허물에도 불구하고 용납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주체적인 주도적인 믿음의 삶을 자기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주인됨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염려를 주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있게 살아내게 도와주옵소서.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셨은즉 항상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붙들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